안녕하십니까, 최강주입니다. 자, 구독자 리퀘스트 세 종목 진행을 좀 할 텐데, 썸에이지, 대림B&Co, 그리고 한화솔루션인데, 썸에이지가 사실은 관리 종목이라 안 하는데 우리 VIP 회원님의 문의하셨기 때문에 해드리는데 앞으로 관리 종목은 하진 않을 것입니다. 네. 자, 시작을 할게요. 썸에이지는 뭐 텐센트 매각 대금 들어오면서 크게 급등을 했죠. 자, 근데 이게 신고가가 아니에요. 앞에 약간의 매물이 있는데 이런 거 악성 매물이죠. 근데 또 관리 종목이에요. 관리 종목은 이유가 다 있겠죠. 실적을 보시면 계속되는 적자. 근데 이번에 뭐 자금이 크게 들어왔기 때문에 <clears throat> 그런 걸로 인해서 일단 상승인데, 저는 이거 매도 의견 드려요. 매도 의견 드리겠습니다. 왜냐하면 관리 종목들은 사실 안 하는 게 맞아요. 그건 미래를 위해서도 맞습니다. 자, 간단하게 뭐 찝어드리면 이렇게 세 군데 급소를 보시면 돼요. 일단 2940원. 오늘도 2940원을 터치했나요? 아직 안 했네요. 2970원까지네요. 일부러 이걸 장중에 찍어요. 제가 움직일 때. 지금 3일선 체킹하죠. 아마 종가로 3일선 뺏기면 급락하는 날이 올 겁니다. 자, 그리고 저는 그냥 2800원 이탈하면 그냥 다 매도 하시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2800원, 20원 이탈하면 매도. 그리고 이게 나중에 조정 오면 한 3,000원, 2,300원까지 다시 되밀림이 나올 수는 있어요. 물론 되밀림이 나왔다가 다시 반동하고 이럴 가능성이 높죠. 그러니까 맞고 치고 추가 상승해도 밑으로 한번 내려오고 치고 또 할 거예요. 그럴 때 매매하면 되는데 관리 종목이기 때문에 저는 반대 의견을 드릴게요. 자, 뭐 어쨌든 뭐 텐센트 매각 이런 것들은 뭐 대단한 호재고, 뭐 앞전에서 일단 반영이 된 거죠. 점상도 왔었고. 자, 요거는 이제 파동이 다 여기서 끝나도 할 말이 없어요. 그죠? 추가 상승 안 하고 파동이 다 끝나도 할 말이 없습니다. 이건 파동 이론으로서도 할 건 다 했어요. 할 도리를. 추가 상승에 대한 건 이제 뭐 주포의 어떤 몫이 되겠죠. 안 하는 게 맞다. 이렇게 좀 보죠. 자, 넘어갈게요. 관리 종목 이제 앞으로 안 할게요. 자, 그 다음에 대림B&Co. 대림비앤코는 항상 저평가되어 있는 종목이죠. 보통 이런 이 건축, 뭐 자재 뭐 이런 거잖아요. 이런 종목들 항상 뭐랄까 섭섭하죠. 항상 섭섭해요. 이것 BPS 거의 10,000원이에요. 그러니까 뭐냐면 그냥 이거를 그냥 내다 팔아도 최하 10,000원을 받는다는 거거든요. 주당. 주당. 근데 지금 뭐 여기면은 뭐 할 말 다 했죠. 여기는 저가 보면 막 1995원. 이렇게 갔다는 게 사실 말이 안 되죠. 이게 1995원이라고 생각하시고 액면가 1000원짜리예요. 게다가 자, 보세요.
자, 좀 아쉽죠. 예, 물론 영업이익은 적어요. 근데 매출 사이즈나 이런 거 보면 좀 아쉽죠. BPS 9,000원이네요. 예, 9,600원 뭐 이렇게 나오는데, 예, 좀 아쉬운 면이 있죠. 시장에서 그렇게 크게 각광을 못 받는, 예, 그런 흐름이기 때문이죠. 예, 최근에 이제 뭐 여러 가지, 예, 뭐 공사, 뭐 어떤 유력 이런 것들, 뭐 재개발 이런 것들 뭐 흐름으로 올라오는데, 경기 민감주로 사실 건설 그리고 이런 건축 자재 이런 것들이 사실 괜찮아요, 올라올 때는. 근데 기술주도 올라올 땐 또 재미가 없는, 예, 이런 흐름이다 볼 수가 있습니다. 예. 자, 일단 얘도 뭐 마찬가지죠. 이전 고가 여기 6,500원에서 6,700원 매물 소화 못하면, 예, 다시, 예, 주저앉을 확률이 높죠. 예. 자, 근데 이게 이전 고가일 뿐이지 앞에 저항은 어마어마한 많다는 그런 단점을 가지고 있어요. 예. 6,700원, 6,500원 거의 다 왔죠, 이제. 예. 자, 여기만 봐도 요런 데서 미끄러진 데는 다 이유가 있어요. 그죠? 예. 자, 그걸 우리가 요렇게 길게 한번 볼까요? 그럼 이렇게. 자, 보세요. 요런 데, 그죠? 여기 보시면 진짜 끔찍할 정도로 많죠, 물량이. 이것도 거래량 다 포함하면 엄청나게 많다는 거예요. 제가 볼 때는 사실 대림비앤코라는 기업이 나쁜 기업이 다 절대로 아니에요. 근데 아마 3만 원을 다시 가는 흐름이 나오기는 아마 불가능할 수도 있을 정도다라고 볼 수 있어요. 예. 자, 이때는 또 무슨 테마도 있었어요, 사실은. 예. 자, 이제 저항을 굳이 꼽아 드린다면, 예, 이걸 통과했다 그러면 7,500원, 뭐 9,000, 10,000원 정도네요. 10,000원. 예. 그리고 여기도 한번 저항이 있네요. 9,000원. 예. 아이고, 예. 이건 지울게요. 예, 오해를 살 수 있죠. 예. <clears throat> 10,000원. 근데 뭐 이 회사가 10,000원 가도 아까도 BPS도 보셨지만 절대로 무리는 아니에요. 예. 오버슛이라고 할 수는 없죠. 근데 인기가 좀 없는 시장에서, 예, 그런 흐름이다 볼 수가 있겠죠. 7,500원. 예. 자, 요렇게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자, 근데 다시 꺾여 내려오면 지지점은 여기가 돼야 되죠. 6,900원. 아니, 5,900원. 예. 꺾여 내려와도 5,900원은 다시 리턴 해줘야죠. 근데 여기서 한번 뭉갠 적이 있죠. 예. 그러니까 여기도 아직은 불안정한 자리라고 봐야 돼요. 왜? 단기에서 많이 올라와서 그래요. 단기에. 예. 원래 이제 이전 물량도 같이 봐야 되는 게 앞전에 큰 매물이 있잖아요. 그래서 매도 압력을 받는다 해도 앞전에 또 수익자가 많으면 이전 물량 빨리 소화 못하면 또 매도 물량이 크게 나온다는 거죠. 예. 자, 그건 뭐 당연한 원리, 원칙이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자, 그 다음 이제 한화솔루션인데, 한화솔루션이야 뭐 기업, 얘도 마찬가지로 얘도 실적 어마어마한 걸로 알고 있는데요. 저도. 예. 이게 무슨 다른 데 인수한 옛날에 그런 기업인데, 어휴, 예, 영업이익 8,500억이네요. 예. 굉장히 좋죠. 영업이익도 잘 찍고 있고. 예. 자, 그거에 맞게 또 알아서 많이 올라왔어요. 뭐 케미칼 이쪽 화학 쪽도 요새 잘 올라왔었죠. 예. 우리 그거 VIP방에서 이거 살래다 못 샀잖아요. 롯데케미칼 이거 깔아두고 못 샀죠. 그게 여기에요. 그죠? 기억나시죠? 작년 여름이었네요. 예. 17만 원에 한번 사볼까요? 하고 하다가 물론 딴 거 사서 잘 먹긴 했지만, 예, 이거 좀 아까웠어요. 예, 이것도 제가 하다가 이거 한번 꺾이는 거 보고 여기서 따라갈까 하다가 에이, 한번 붙이자 하고 요걸 봤는데 딴 걸 샀죠. 예. 이거 좀 아깝긴 해요. 예. 자, 이런 것처럼 뭐 케미칼 이쪽 달고 가는 것들은 다 잘 움직였다고 볼 수 있고요. 한화솔루션 역시나 실적도 좋지만 뭐랄까 기대감들이 상당히 많아요. 얘도 여러 가지 있죠. 가성소다, 뭐 PVC 여러 가지도 있어요. 합성수지 이런 것들. 예. 또 미래에 필요한 것들 이런 것들이 또 많죠. 예. 자, 어쨌든 근데 문제는 뭐예요? 쏠 건 다 쌌다는 거죠. 너무 많이 올라왔다는 게 문제죠. 자, 요렇게 체크를 해보시면 어때요? 이전 고점이 2011년이죠. 그러니까 10년 전 고점을 결국은 물량을 소화는 했어요, 여기서. 근데 소화하고 더 뻗어나가지 못하고 좀 밀려 내려와 있죠. 예. 자, 얘는 그러니까 제 개인적으로 보면요, 한 번 더 올라와서 고점 돌파를 시도할 가능성도 커요. 예, 이런 스타일은. 예. 근데 뭐 파동 이론이나 추세 이론으로 봐도 여기서 맞고 또 내려와도 할 말은 없어요. 그러니까 뭐냐면 얘는 쌍고를 제대로 쳤느냐 하면 치기는 쳤어요. 근데 이런 무게가 지금 시총이 금요일자로 9조 1천억이에요. 그러니까 무거운 거죠. 그러니까 얘는 개인적인 어떤 세력들이 이걸 만져서 올리기는 사실상 불가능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예. 자, 그 흐름을 볼 때, 뭐냐면 이전 고점을 다시 돌파하기에는 뭐가 있냐면요, 그런 재정적인 부담이 있어요. 예. 왜냐면 비싸게 사줘야 돼요. 4만 원에 만주를 사주는 거랑 5만 8천 원에 만주를 사주는 거랑은 굉장히 틀리다는 거죠. 예. 그래서 사실 메이저들도 올라오면 이상한 뉴스를 많이 하죠. 뭐 미래는 뭐 좋지 않을 것, 괜히 이딴 소리를 해서 주가를 떨어뜨려요. 그리고 특히나 이제 외인들은 악의적인 리포트들을 많이 냅니다. 예.
우리나라 기관들은 뭐 솔직히 말해서 광고 떨어질까봐 그런 얘기 못해요. 만약에 무슨 삼성 욕을 했어요. 삼성전자 안 좋아, 뭐 매도 의견 막 이러고 해보세요. 만약에 키움증권이었어요. 광고가 안 들어와요. 그래서 함부로 매도 리포트를 잘 못 내죠. 근데 외인들은 많이 내는데 한화솔루션에 나쁜 리포트들이 뭐 나온 건 사실 없어요. 자, 이제 주목해야 될 라인들 체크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당연히 이전 고점, 그리고 지지됐던 5만원, 그리고 여기 지지점 4만원. 위에는 3개만 봐도 되겠네요. 아, 그리고 미들 언덕. 이건 뭐냐면 살짝 미들 라인 언덕이 필요하죠. 55,000원, 59,000원을 잡을게요. 반올림에서 59,000원, 그리고 중심값 5만원. 5만원 이제 근접하고 있죠. 그리고 지지점 4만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저는 좋은 의견 들었어요. 일단 한화솔루션은. 일단 요 가능성도 물론 있어요. 이렇게. 근데 여기 다지고 가도 나쁘지는 않아요. 나쁜 그림은 아니에요. 근데 만약 이제 top line에서 매수하신 분들은 이게 맞고 내려오면 굉장히 답답한 흐름, 그리고 가슴 아픈 흐름이 되겠지만, 맞고 내려와서 튼튼하게 쌓고 올라가는 것도 나쁘진 않다. 약간의 head and shoulder 모양이 되고 있죠. 그렇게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우리 VIP방 회원님들 구독자 리퀘스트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